그 십이 번째 노트가 람다인데 람다나 함수형 프로그래밍은 금요일 날 두 시간 가지고 실습도 좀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나머지 부분 십사, 십오는 십삼, 십사는 지금 빨리 끝낼게요. 별거 아니어서. 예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바는 예외를 checked와 unchecked로 나눴어요. 처음에는 강건성 때문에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했는데 너무 엄격해졌기 때문에 조금은 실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unchecked 예외는 runtime exception들은 unchecked 예외인데 unchecked 예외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 프로그래밍을 잘 짜면 발생을 안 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unchecked 예외들은. 그런데 checked 예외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아무리 잘해도 발생할 수 있는 예외들을 checked 예외라 그러고 또 이런 것들은 우리가 또 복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checked 예외와 unchecked 예외를 구분해 놓고 checked 예외는 무조건 어떻게든 복구하게끔 강요를 했어요. 그래서 checked 예외가 발생하는데 내가 처리 안 한다. 그럼 문법 오류가 나요. 어. 처리하는 방법은 try catch라든지 아니면 걔를 이 함수에서 발생한다고 다른 함수한테 넘기는 거지. 떠넘기는 거지. 그러다 떠넘기다 보면 메인까지 떠넘기면 그건 처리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놨다. 요거는 처음에도 벌써 말씀드린 거고요. 그래서 file not found exception, 예외로 file not found exception. 이거는 내 실수라기보다는 사용자가 파일 이름을 잘못 줬거나 그런 거죠. 이런 거는 파, 사용자로부터 파일 이름을 다시 받으면 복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unchecked 예외, array index out of bound 이런 거는 예, 그렇죠? 여러분들이 언제나 array의 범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가지고 안 나게끔 해야 되는 거예요. unchecked 예외들. 자, 그 다음에 뭐 문제는 이거죠. 이런 거죠. A가 B를 호출, B가 C를 호출, C가 D 이렇게 호출하는데 잘 돌아가다 갑자기 E에다가 E에다가 checked 예외를 발생하게끔 만들어 수정해 버리면 나머지가 다 에러 나는 거예요. 처리해 줘야 되니까 그런 문제가 생겨요. 자, 그러면 우리는 프로그램에서 함수를 작성할 때 이 함수에서 어떤 예외들이 발생할 수 있는지를 잘 체크해서 그것들을 처리해주는 코드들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예외를 이렇게 발생시킬 수가 있죠. 근데 예외를 발생시킬 때 내가 새로 만들어서 예외를 정의해서 발생할 수도 있고 시스템 라이브러리에 정의되어 있는 예외들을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illegal argument exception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자바 라이브러리에 정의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요 인자가 잘못된 거죠. 잘못됐으니까 illegal argument 뭐 이렇게 갔습니다. 뭐 그렇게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안 하고 여기서처럼 insufficient fund exception이라고 해서 새로운 예외를 정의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렇게 새롭게 정의하는 거하고 요걸 쓰는 거하고의 두 가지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가독성이 증가되는 거예요. 가독성. Insufficient fund exception. 그러니까 그 이름을 통해서 좀 더 그 예외에 대한 정보가 아, 많이 알려지는 거죠. Illegal argument exception은 그 인자가 뭔가 불법적이라는 건데 어, 왜, 왜 불법적인 건지는 이름만 봐서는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좀 더 많은 정보를 insufficient fund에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는 insufficient fund exception은 어, 라이브러리에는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발생 안 시키면은 저절로 발생할 수가 없어요. 근데 illegal argument exception은 라이브러리에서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라이브러리에 있는 여러 method에서도 illegal argument exception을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건 나 때문에 잔액 부족 때문에 발생한 건지 다른 이유 때문에 발생했는지는 그 순간에는 몰라요. 따져봐야 되겠지. 근데 insufficient fund exception은 라이브러리에서는 절대 발생시킬 수가 없습니다. 라이브러리는 알지 못하니까. 그러면 insufficient fund exception은 명확하게 내가 어디서 발생하는지 내가 짜놨으니까 알죠. 그래서 insufficient fund exception이 발생을 하면 아, 이거는 저 군데서 어, 잔액 부족으로 발생했구나. 이렇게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라이브러리에 있는 걸 쓰면은 나 말고도 그걸 발생시킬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 그리고 어, 가독성이 내가 새로 만들어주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이유로 내가 이제 illegal argument exception 안 쓰고 insufficient fund exception이라는 것을 새롭게 정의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그건 왜? 내가 어떤 추가적인 기능이 또 필요할 수 있어요. insufficient, 이 얘가 갖고 있지 않은 어떤 기능이 내가 필요로 하면 그 기능은 내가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러려면 새로운 이름의 insufficient fund exception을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처럼 잔액 정보를, 부족한 잔액이 얼마인지를 예외 객체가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예외가 발생된 데서 아, 오천 원이 부족해서 발생했구나. 또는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계정 정보를 넣으면 오천 원이 부족했는데 김상진 계좌가 오천 원이 부족해가지고 어, 요 순간에 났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정보를 내가 원하면 얼마든지 내가 프로그래밍해서 만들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이 필요하면 새롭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새로운 예외를 정의할 때에는 우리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runtime exception을 상속받는 거예요. 또 하나는 runtime 빠진 exception을 상속받는 거예요. 근데 runtime exception을 상속받으면 그 상속받은 예외는 뭐가 돼요? unchecked 예외가 되고 exception을 상속받으면 checked 예외가 돼요. 그러면 내가 만들 때 얘, 얘를 만들 때 unchecked로 만들지 checked로 만들지를 고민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 고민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얘는 프로그램을 잘 짜면 발생 안 시킬 수 있냐 없냐를 보시면 돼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죠. 어떻게? withdraw라는 함수를 호출하기 전에 balance, get balance를 이용해 가지고 잔액이 내가 빼려는 금액이 충분히 있는지 본 다음에 충분히 있으면 그 다음에 withdraw를 부를 수가 있죠. 어. 그러면은 내가 제대로 사전에 검사를 하면은 얘를 발생 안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어떻게 돼야 돼? unchecked 예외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해도 날 수 있다. 그럼 checked 예외로 가는 수도 있어요. 그거를 검사를 엄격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겁니다. 내가 검사를 에, 이 예외를 발생시키지 않게끔 미리 withdraw 부르기 전에 뭘 해서 얘를 발생할 필요가 없도록 만들 수 있으면은 그건 무조건 unchecked 예외로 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자바에서 룰입니다. 그러니까 함수 내에서 내가 그것이 발생 안 되게끔 사전에 조치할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checked, unchecked로 나눠지게 되, 되게 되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그 예외를 만들 때는 exception을 상속받든 runtime exception을 상속받든 두 가지 생성자는 무조건 만들어요. 하나는 기본 생성자로 해서 기본적인 오류 메시지를 넣어주는 거예요. 뭐 잔액 부족. 그 다음에는 요거는 잔액 부족을 출력 안 해주고 사용자가 준 정보로 대체하는 거예요. 잔액 부족 대신에. 그래서 그렇게 그 두 가지는 넣고 필요한 것들 더 있으면 더 복잡하게 기능들을 우리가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compare to, 뭐 이제는 이제 compare to가 t이기 때문에 object가 안 오고 t가 올 거예요. 뭐 t가 온다, 뭐 student 온다 쳐도 둘 다 얘와 얘는 뭐예요? 참조 타입이죠. 그러면 method가 참조 타입을 받을 수 있으면은 항상 뭐가 올 수 있어요? 예외로 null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null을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처리할 수가 있죠. 처리해서 false를 줄 수 있어요. 이 경우에는 null이 왔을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럼 뭐예요? 어떻게? 배째. 배째면 돼요. 근데 아무 때나 배를 째면 안 되고, 아무 때나 배를 째면 안 되고, 내가 아, 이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구나 라는 걸 인식한 다음에 째야 돼. <laughs> 인식하지 않고 째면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고 항상 아, 얘의 범위, 얘가 올 수 있는 값, int면은 음수, 양수 뭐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수, 영, 양수. 또 이럴 때도 max 값이 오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것까지 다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범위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런 객체들은 또 상태들도 있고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null이 올 수 있는 거. 그럼 그런 것들이 왔을 때 내가 논리적으로 처리해 줄 수 있냐 없냐. 얘는 논리적으로 null이 와도 false를 줘서 어, 사전에 이 호출한 놈이 나쁘게 null을 주더라도 내가 막아줄 수 있는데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없어. 예. 이것도 원래는 누가 해야 돼? 부르는 사람이 null을 주는 게 나쁜 거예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내가 잘못 짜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항상 우리가 인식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 나머지는 뭐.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지난번에 봤었죠. 어, 위에가 protected면 아래는 약화시킬 수 있는데 강화시킬 수는 없어요. 항상 우리는 부모 리모컨 갖고 뭘 쓰고 싶다? 자식들을 활용하고 싶다. 근데 부모 리모컨을 갖고 자식들을 활용 못하게 되는 형태로의 상속은 안 돼요. 위에가 protected인데 밑에가 private 된다든지 public은 private. 여기 누를 수 있는데 뭘 누르면 돼. 거꾸로 위에는 어, 하나 발생하는데 아래는 두 개 발생해. 그러면 안 돼요. 부모 갖고. 부모 리모컨에서는 하나만 발생할 수 있는 거죠. Checked 그것도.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시면 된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이제 삼 학년쯤 되면 어, 이제 뭘 해야 되냐? 나만의 내, 나의 내 내가 활용할 내 나의 메인 프로그래밍 언어를 하나 정하시는 게 좋아요. 나는 씨 플러스 플러스로 승부할래. 난 자바로 할래. 난 파이썬으로 할래. 그래서 하나를 딱 내 언어로 정해서 그 언어를 집중적으로 향상시키세요. 하나 언어를. 그러면 하나 언어를 잘하면 나머지 언어를 배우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한 언어만 잘하면은 프로그래밍 하는 것이 이제 이게 익숙해지는 거고, 그러면 다른 언어를 하는 것도 쉬워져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이제 삼, 사 학년 올라가면 수업에서 특정 언어를 쓰게끔 강요하는 수업들도 물론 있어요. 그럼 할 수 없지 뭐. 거기서 씨 플러스 플러스 쓰라고 하면 써야 되지만 거기서 자유롭게 줘. 그럼 난 뭘 쓸 거야? 내 주 언어. 그리고 내 주 언어는 내가 지금 좋아하는 언어를 써셔도 돼요. 물론 그 언어가 미래에 내가 하고 싶은 분야와 좀 맞으면 더 좋겠지만 지금 당장은 어떤 특정 분야가 내가 정해놓은 것이 없으면 내가 배운 언어, 어, 파이썬, 씨 플러스 플러스, 자바, C는 빼고 <laughs> 그런 것들 중에 내가 좋아할 수 있는, 내가 해볼 수 있는 언어를 발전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숙제 나오면 그걸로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내가 아, 이쪽 분야로 가고 싶어. 근데 그쪽 분야가 자바가 아니야. 어, 자바가 메인 동네가 아니야. 그러면 그때는 과감히 바꾸는 거야. 근데 그때는 충분히 바꿀 수가 있어요. 왜? 한 언어에 대해서 내가 자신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언어를 익히는 건 뭐만 바꾸, 뭐만 하면 돼. 내 머리를 바꾸는 게 아니라 이거, 이거예요. 그, 그 문법의 차이만 익히면 돼. 개발 환경만 좀 익히면 돼요. 여기서 sort할 수 있으면 저기서 sort할 수 있어요. 여기서 어, 이진 탐색할 수 있으면 저기서도 이진 탐색할 수 있어요. 알고리즘이 변하는 게 아니거든. 언어가 바뀌는 거예요. 그럼 언어의 특성만 내가 잘 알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프로그램의 언어를 딱 정해놓으면 이제 공부를 할 때 한 가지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티디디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티디디는 뭐예요? 테스트부터 먼저 짜는 거야. 테스트를 잘 짤 줄 알면 프로그램을 잘 짤 줄 알아요. 여러분들이 아까 그 문제 B번, 여러분한테 B번은 아니었고 D번이었을 텐데 하여튼 문제 번호를 바꿨어요. 그런데 그 integer 수업도 내가 그거를 짜고 뭐 뭐 가지고 테스트 해봐야 되냐. 팔, 칠만 갖고 테스트 해보면 되나? 어? 어? 삼? 어. Max integer 갖고 테스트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익히는 건 뭐예요? 테스트 기반이에요. 내가 프로그램 짤 때 뭘 뭘 갖고 테스트 해볼 건가. 그리고 어떤 특정한 함수를 검사하는 걸 뭐라 그래요? 단위, unit testing이라 그래요. 프로그램 전체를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개별 함수들을 testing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통합해서도 테스트 해봐야 되겠지. 근데 뭐 짤 때는 개별적으로 함수도 하나하나씩을 내가 함수 하나 추가할 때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돌아가는지 하나하나씩을 검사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야 했는데 결합했는데 에러나 그럼 이 앞에 것 때문에 에러 나는지 뒤에 것 때문에 에러 나는지 모르면 머리 아파요. 그러니까 앞에 것까지는 완벽하다라는 자신이 있어야 뒤에 거를 또 추가하면 잘 안 되면 이 뒤에 거의 문제지. 근데 이제 이 뒤에 거의 문제가 아니라 앞에 거의 문제면 막 그냥 뒤죽박죽 돼가지고 내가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unit testing을 우리가 잘 익혀야 되고 unit testing 할 때는 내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테스트 해볼지. 뭐 정수가 있어요. int가 입력이에요. 그러면 영일 때 해보고 양수일 때 해보고 음수일 때 해보고 maximum int일 때 해보고 maximum 양수일 때 해보고 다 돼. 그러면 다 되겠지. 그 정도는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단위 테스트를 해보면 좋겠다.
근데 이제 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도 있는데 수동적으로 값을 계속 구해볼 수도 있고, 수동적으로 하기 어려우면은 다른 방법으로 값을 구해서 구현하는, 비교해 보는 거예요. 내가 sort를 짜, 짜야 된다. 뭐 그럴 리 없어요. 근데 만약에 sort를 짜야 된다. 그러면 sort 중에서도 제일 무식한 방법으로 sort를 짤 수 있을 거 아니야. 뭐 숙제로 quick sort를 짜라 그랬어. quick sort는 좀 어려워. 그렇지만 나는 그 insert sort는 짤 줄 알아. insert sort는 뭐 하는 거냐면 가장 작은 거 찾아서 맨 앞으로 갖다 놓고 그 다음 또 제일 작은 거 찾아서 맨 다음 놓는 거예요. 그거는 누구나 짤 수 있어야 돼. 이제 그거는 효율적인 방법이 아니라 n제곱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짜놓고 그 결과랑 내가 짠 거랑 비교해 보면 되죠. 물론 그 정도 sort는 수동적으로도 내가 삼, 오, 이 넣는데 <laughs> 이, 삼, 오 나오나 보면 되죠. 그렇죠? 그렇지만 만약에 내가 이제 A 방법으로 효과적으로 짜야 되는데 A 방법으로 효과적으로 짜는 방법을 잘 모르지만 느리지만 짜는 방법을 알아. 그러면 그 방법 짜놓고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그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할 때 요 두 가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블랙박스, 투명 박스. 블랙박스는 안에 프로그램 구조가 어떻게 생겨먹는지 신경 안 쓰고 그거의 인터페이스만 갖고 신경 쓰는 거예요. 아, int가 들어가네. int는 범위가 마이너스부터 플러스니까 영, 양수, 음수, 뭐 최대 양수, 최대 음수 넣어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투명 박스는 그 구조를 보는 거예요. 구조를 보는데 어떻게 보냐? 예를 들면 그 코드 안에 if문이 있어요. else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요, 여기를 거칠 수도 있고 여기를 거칠 수도 있어요. 그럼 내 테스트 데이터는 최소한 두 개는 필요해요. 어떤 거? 여기를 거쳐가는 애 하나, 또 여기를 거쳐가는 애 하나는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야 내 코드의 모든 경우를 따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투명 박스는 내 프로그램 짠 구조를 보고 모든 경우를 다 거쳐가게끔 이런 테스트들을 해봐야 되는 거지. 그래서 내 프로그램 구조를 보고 어떤 테스트를 쓸지를 판단하는 거예요. 블랙박스는 이거 안 보고 아, 이거는 sorting하는 거다. 그러면 삼, 이, 오가 들어오면 오 이상 나올 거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 이제 둘 다를 활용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이 구조를 보고 이 구조에 맞게끔 test set을 준비하시면 좋죠. 그러니까 이 경우, 이런 조건문의 경우에는 여기도 가는 거, 그리고 여길 가는 거 하나하나씩을 테스트해 보면 좋겠죠.
모든 분기에 따라서 어, 분기가 많으면 그것도 다 해보기 어렵지만 어, 분기가 몇 개 안 된다 그러면 요렇게 돌아가는 거, 요렇게 가는 거, 저렇게 가는 거 뭐 하나씩을 우리가 테스트를 골라서 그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값이 나오나 봐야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걸 할 때 무식하게 이제는 메인 짜가지고 실행해 보는 것이 아니라 자동화된 도구들, 자바는 JUnit, 씨 플러스 플러스는 구글 테스트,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활용해 가지고 테스트를 짤 줄 알면은 나중에 회사 가서도 상당히 도움 될 거예요. 자바는 JUnit은 Eclipse 설치되면 그냥 자동적으로 설치돼요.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 추가하면 테스트 케이스 추가해가지고 거기서 그 함수에서 내 객체를 만들고 특정한 함수들을 불러서 이렇게 내 클래스 만들고 assert equal, 어? 뭐 assert same, true, null, 뭐 assert throw 이런 것들을 가지고 짜는 거예요. 그럼 좀 더 쉽게 짤 수 있어요. 메인 가지고 그냥 실행해서 짜볼 수도 있는데 번거롭지. 좀 더 간편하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로고는 생략하고 테스트, 테스트들 짜는, 우리가 테스트를 먼저 생각해 보는. 그러니까 아까 같은 정수 교체 문제도 내가 짠 다음에 어떤 어떤 데이터를 갖고 내 짠 코드를 테스트해 볼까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거를 생각을 잘 못하니까 내 코드를 검증이 안 되는 거예요. 칠, 팔만 넣어보고 어, 예시가 되네? 그럼 되는 것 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뭐가 안 될까? 왜 안 될까? 어떤 걸 가지고 해봐야 될까? 갑자기 거기다 마이너스 누르면 바보지. 응? 양의 정수라 그랬는데? 응? 그러면 안 돼요. 그런, 그런 거를 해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일처리. 파일 처리는 금방 끝낼게. 파일은 두 종류가 있어요. 텍스트 파일, 이진 파일. 그거 모르시는 분. 모르면 어디 가서 컴, 컴퓨터 공학부라 하지 마요. 어? <laughs> 창피해. 이진 파일하고 텍스트 파일. 아래 한글 파일이 이진 파일이야, 텍스트 파일이야? 어, 그, 이게 이진 텍스트 파일이라고 한 사람은 또 어디 가서 컴, 콩공이라 하지 마. <laughs> 창피해. 이진 파일, 이진 파일. 텍스트 파일은 노트패드나 이런 거 그냥 Sublime 뭐 이런 텍스트 에디터에서 열면 보여야 돼. 음, 그럼 텍스트 파일. 이진 그 아래 한글 파일을 우리가 노트패드에 열면 보여? 안 보여요. 그거는 특수한 형태대로 아래 한글이 formatting해서 저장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진 파일, 텍스트 파일. 텍스트 파일들은 우리가 그냥 텍스트 에디터, 텍스트 에디터도 있잖아요. 노트패드 뭐 이런 것들. 우리가 주로 소스 코드들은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지. 왜? 쉽게 보려고.
텍스트 파일. 그래서 텍스, 텍스트 파일. 텍스트 파일은 일, 이, 삼, 사, 오 요걸 저장하려면 문자 일, 문자 이, 문자 삼, 문자 사, 문자 오 이렇게 저장하는 거예요. 왜 중간에 콤마도 저장할 수도 있고. 안 하겠지 뭐. 그래서 문, 문자를, 문자를 저장하는 거예요. 데이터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이진 파일은 만 이천삼백사십오를 저장하면은 저기 삼십이 비트 정수다. 그러면 공공공공사팔오칠 이렇게 저장해요. 뭐 유닉스에서는 사팔오칠 영영영영 거꾸로 저장할 수도 있어요. 그건 좀 달라. Big endian, little endian 뭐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저장하는 게 더 압축적일까? 더 작을까? 이진 파일로 저장하는 게 더 작아지겠죠, 파일 크기는. 그렇지만 이진 파일은 내가 저장한 방법을 알아야지만 열 수가 있어요. 볼 수가 있는 거고, 텍스트 파일은 저장한 대로 모르더라도 그냥 그 문자대로 읽어드리면 텍스트 에디터 같은 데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텍스트 파일, 이진 파일. 앞으로는 어디 가서 <laughs> 아래 한글 텍스트 파일이라고 그러지 마요. 컴공 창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텍스트 파일을 처리할 때는 자바에서 가장 쉬운 거는 스캐너와 printer writer라는 걸 쓰시면 돼요. out printf, printf. 스캐너 읽고 next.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스캐너에서 우리가 원래는 뭐, 뭐에서 읽었어요? 시스템 점 in에서 읽었는데 이제 여기서는 new file, 파일명을 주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앞에 뭐가 빠진 거야? 데이터 파일 앞, 파일 이름 앞에. 경로가 빠져 있죠. 그러면 이렇게 빠졌을 때 디폴트 경로를 어디로 하는지를 환경에 따라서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마지막 버전 포켓팡을 보시면은 이미지 파일이 있는 디렉토리랑 엠피쓰리 있는 디렉토리가 좀 달라. 제가 잘 못 짜서 그래. 그래서 그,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라이브러리는 어디를 기본 디렉토리를 하냐. 같은 소스 디렉토리를 하는지 아니면 프로젝트 디렉토리를 기본 디렉토리 하는지 좀 달라요. 아, 그래서 좀 달라. 저는 그냥 무식하게 짜. 되면 되는가. 그래서 그 위치들이, 그러니까 요, 요, 요 위치들을 잘 구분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원래 파일은 읽으면 close. 원래 다 그래요. 우리는 늘 쌍이로 있어요. malloc, free. Open, close. 근데 자바에서는 new 해도 delete 안 해요. 그리고 자바에서는 이제 요 try resource 절을 쓰면 close를 자동으로 해준다. 요 두 개를 열다가 실패하면 실패한 건 내버려 두고 성공한 거는 자기가 닫아줘요. 다 끝나고 나면 또 둘 다 닫아줘요. 그래서 요 try close로 요렇게 오픈. 이 두 문장이죠. 두 문장을 여러 문장 쓸 수 있어요. 여기에는 resource를 여는 문장, 오픈하는 문장들로만 구성을 하면 돼요. 그래서 텍스트 파일 읽고 쓰고, 뭐 이거는 뭐 텍스트 파일, 이진 파일 이렇게 쓰시면 돼요. File reader, file writer. 뭐 요거를 아까 얘기한 스캐너, print out 갖고도 또 텍스트 파일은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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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머지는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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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고. 이진 파일은 또 data output, data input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것보단 우리는 이제 주로 주로 객체를 읽고 써요. 객체를 읽고 객체를 써요. 그때는 뭘 쓰냐? Object input stream, object output stream을 써요. 음. Object output stream. Output stream, input stream. 그래서 Hall of Fame 데이터는 rank, 순위, name, 게임, 그 시간, 점수. 딱 그 네 개 데이터를 갖고 있는 객체예요. 그럼 이 하나를 여러분들이 포켓몬 팡을 해서 게임을 하면 하나의 데이터를 생성하고 그 객체를 어디다? 파일에다가 저장하는 거예요. 근데 몇 개만 저장해요? 나 저는 딱 열 개만 저장해요. 그럼 어떻게 하냐? 열 개까지는 계속 그냥 저장을 해요. 근데 저장하기 전에 뭐, 뭘 할까? Sorting을 해요. Sorting. Sorting을 하고 일, 이, 삼, 사, 오 번호를 붙여줘요. 무식하게. <laughs> 그 다음에 불러들여. 그 다음에 새로운 데이터를 여기다 추가를 해요. 그 다음에 sorting을 다시 해. 그 다음에 또 저장을 해요. 근데 열 개가 넘었다. 그럼 이제 열 개만 저장돼 있겠죠. 그럼 열한 번째 데이터는 열 개를 불러들인 다음에 열한 번째에 넣어요. 그럼 이렇게 배열이 열한 개 들어가게 있죠. 그럼 얘를 어떻게 할까? Sorting을 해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건 버려. 그리고 열 개를 다시 저장하고 보여줘요. 그러면 늘 보여주는 거는 몇 개만 보여줘요? 열 개만. 그리고 저장하는 단위는 객체 단위로 object input stream, output stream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서 보면 object output stream, input stream 갖고 쓰고 읽어서 sorting하고 넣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자바에서 파일 처리할 때 이제 텍스트 파일로 하는 게 쉬울 때가 있고, 어, 텍스트 파일로 하면은 내가 그냥 노트패드에서도 봐서 잘 저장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는 있어요. 그런 이점이 있는데 용량이 커지고, 어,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집 파일로 보통 저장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제일 좋은 건 우리가 어떻게 저장한 단위들을 객체로 정의하고 그 객체 단위로 저장하고 빼오면 돼요. 제일 쉽겠죠. 근데 객체가 복잡하면 또 이제 머리 아프지지만 보통은 이제 복잡한 객체를 파일에 저장하진 않아요. 이렇게 객체가 또 객체를 품고 있고 또 객체를 품고 있고 막 이런 거는 저장할 때 되게 힘들어요. 근데 요번 거 같이 하나에 없어 다. 다 뭐랄까 불변 객체들만 있으면 그냥 덤핑해도 별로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